안녕하십니까, 미래나노텍 주주님들. 저는 이제 모든 유튜버들 중에서 가장 좋은 내용을 다뤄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데 가장 임팩트 있는 것만 보시면, 한화솔루션 제가 사월 일일날 이거 너무 바닥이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 더 할 수 있으면은 매수 더 하시라고 제가 사월 일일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사월 일일이 이제 어디냐면은 여기입니다. 네, 여기서 제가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 다음에 매도 같은 경우는요, 매도는 제가 어, 오월 십사일날, 오월 십사일날 오일선 종가로 이탈하면은 이상승에 대해서 조정이 드디어 들어갈 거니까 다음 거래일에 이제 파시면 된다 라고 제가 오월 십사일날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이렇게 계속 오일선 종가로 이탈 안 하다가 여기서 이제 딱 이탈이 됐단 말이에요. 보시면은 삼백 원 차이로. 자, 그러면은 다음 거래일 이제 팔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대로 이제 조정이 나와 줬습니다. 그래서 한화솔루션뿐만 아니라 이제 뭐 카카오페이, 엘지씨엔에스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어, 모든 유튜버들 중에서 올바른 매수 매도 타점 어, 제대로 이제 다 증명을 했는데, 자, 일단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는요, 사월 구일에 이제 저점을 이렇게 기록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지지를 해주고, 그러고 나서 이렇게 딱 장대 한번 나온 그런 상황인데, 자, 일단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속보가 있거든요. 여기 그 보시게 되면은요, 첫 번째는 이겁니다. 첫 번째는 이 그동안 공급 과잉으로 폭락한 리튬 가격이 중국 주요 기업의 감산 움직임에 어, 그런 좀 반등한 영향이 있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어, 보시게 되면은 중국 기업 멈추자 상한가 급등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요, 미국 뉴욕 증시에서도 리튬 관련주 주가가 줄줄이 좀 올랐단 말이에요. 앨버말이라던가 이제 에스큐엠 어, 비롯해가지고 리튬 아메리카스도 이렇게 좀 올라갔는데, 그래서 이 리튬 선물 가격이 급등하자 이렇게 주가가 올라간 건데, 그래서 중국 상하이 금속거래소에 따르면 탄산 리튬 선물은 장중 어, 톤당 칠만 천이십이 위안에 거래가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 사월 중순 이래 가장 높은 가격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중국 장거광업, 광업이 에, 중국 칭하이성 내 한 광산에서 지방정부의 지시에 따라 이 리튬 생산을 중단한 영향에 리튬 가격이 오르고 있다라고 좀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나랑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거죠. 그래서 에스케이온이 에코프로 이노베이션과 수산화 리튬 공급 계약했다는 체결이 소식 전해지자, 그래서 관련주로 이 미래나노텍, 그래가지고 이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는 어 이 광학, 광학 필름 제조 기업이었지만 미래첨단 소재 인수 이후 수산화 리튬 중심의 이차전지 소재 기업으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자회사인 미래첨단 소재를 통해 수산화 리튬 전구체를 연간 이만에서 삼만 톤 규모로 생산하고 있고, 엘지에너지솔루션, 포스코케미칼, 엘엔에프 등 주요 배터리 업체에 공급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예, 그래가지고 이런 그 두 가지 소식에 미래나노텍이 특히 이제 그 다른 이차전지주들 비해서 상승폭이 이제 더 많이 나온 거란 말이에요. 엘지에너지솔루션만 놓고 보더라도 물론 얘는 이제 시가총액이 좀 높죠. 근데 보면은요, 일 점 칠 퍼센트는 이건 너무 반응이 없는 거라고 봐도 무방한 거거든요. 아무리 시가총액이 무겁대지만은. 이제 그 포스코 퓨처엠만 놓고 보더라도 얘네 이제 십육 퍼센트 올라갔는데, 예, 어느 정도 좀 시가총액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좀 그 미래나노텍도 어, 그런 좀 확실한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크게 반응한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다라는 거죠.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자, 그래가지고 저는 이런 과정이 여기서부터 이제 바닥을 충분히 다진 다음에, 자, 요런 그 어떻게 보면은 살짝 이탈했는데 박스 그렸잖아요. 요런 박스였잖아요. 제가 딱 예시 들어드릴 게 너무 좋은 게 네이처셀 올라가기 전에 어땠냐면은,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딱 요런 박스 보이시죠? 여기 살짝 이제 이탈됐었는데, 그러고 나서 얘네가, 자, 제가 얘기하는 거는 딱 그 이런 거예요. 이런 거. 그래서 이 뒤로 누르잖아요. 그럼 thank you예요. 이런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하고 갔단 말이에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제 미래나노텍 어떤 방식으로 가져가야 수익을 최대한으로 좀 볼 수 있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아무래도 이 시장의 흐름을 살펴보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수익을 가져가 볼 수 있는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시장의 흐름을 보시면 계속해서 저점을 이탈을 하다가 드디어 바닥이 자리 잡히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럴 때 나타나는 특징은 본전 왔을 때 매도하려는 개미하고 끌어올리려는 그런 세력, 예, 이 둘이 굉장히 팽팽하게 싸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뜻이 뭐냐면은 변동성이 커진다라는 건데, 요즘 같은 변동성 장세에서는 시장 타이밍이 전부기 때문에 수급 변화가 하루에도 몇 번씩 바뀌게 됩니다. 직장인이나 바쁜 일상을 보내시는 분들이 이 모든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기란 현실적으로 어렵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십니다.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직장 때문에 주식시장 볼 시간이 없어서 기회를 놓치고 있다. 저는 그에 대한 해결책이 바로 여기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는 매일 여덟 시간 이상 시장을 모니터링하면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수급 분석, 그리고 당일 핫이슈 및 테마주 발굴, 시장 흐름에 맞는 매매, 이 모든 정보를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유명해지고 싶은 목적에 전부 다 이거 무료로 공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어떤 도움을 드렸는지 보시게 되면은 칠월 구일 날짜 보이시죠? 칠월 구일 제가 뉴엔에이아이라는 종목을 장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시초가부터 바로 매로, 매수하라고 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뉴엔에이아이 결과 보시면은 칠월 구일 날짜 보이시죠? 마이너스로 시작했었던 종목이 사만 천구백오십 원까지 감에 따라 사만 천칠백 원부터 분할 매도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 보시게 되면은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넘는 수익 제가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칠월 십일에는 제가 더진이라는 종목을 마찬가지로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더진이라는 종목 어떤 움직임을 보여줬는지 보시게 되면 칠월 십일 날짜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어, 육천팔백 원까지 올라감에 따라 육천육백구십 원부터 분할 매도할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넘는 수익 볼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매일 아침에 단타 종목 선별해 가지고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이 단타 종목 계속 받아보시는 분들은 아, 진작에 올걸 이렇게 후회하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그냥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터득한 노하우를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어서 이 프로젝트 시작한 거고, 앞으로도 선한 영향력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전부 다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으니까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의 손실을 만회하고 매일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래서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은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로 떼돈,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텔레그램 초대 링크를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보내드리는 이 링크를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게 되면은요, 어, 이렇게 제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이 입장을 요청을 주셨는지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어, 하재훈 님이 이렇게 오늘 오전 열한 시 십육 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는데, 이렇게 한 분 한 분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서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룹에 추가 버튼 누르게 되면은요, 어, 요렇게 하재훈 님이 그룹에 추가되었다는 요런 메시지 보이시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저는 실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한 분 한 분 텔레그램 입장을, 어, 도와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텔레그램 방 빨리 들어와서 어, 이런 좋은 종목들 꾸준하게 받아가 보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요, 화면 멈추신 다음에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손실 만회하고 매일 안정적인 수익 만들어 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어, 당연히 이제 무료로 제가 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처럼 평범한 개인 투자자였어요. 근데 이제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터득한 노하우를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어서 이 프로젝트 무료로 시작을 한 거고, 앞으로도 이런 선한 영향력을 어, 마음껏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함께 성공하는 투자 지금 같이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단타 텔레그램방 입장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요. 자, 이제 미래나노텍 본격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 차례인데, 일단은 좀 그동안 많이 하락을 했다 보니까 매물대도 많이 쌓여 있고 그렇기 때문에 바로 못 갑니다. 바로 이렇게 못 가고 중간중간 이제 막혔다가 가는 방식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 만 이천육백 원? 네, 요 부근에서 한번 좀 막힐 것으로 보고, 그러니까 웹캐시 같이 이런 식으로 한번 막히고 다음 구간 가고 또 한번 막히고 다음 구간 가고 이런 좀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어느 정도 좀 많이 내려갔기 때문에. 그게 이제 첫 번째로는 예, 만 이천육백 원 이런 라인이 좀 하나 있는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어, 만 팔천이백 원 뭐 요런 식으로 있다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제가 이런 것들 바탕으로 해가지고요, 이 대응 전략을 만들어 왔어요. 그래서 이 대응 전략에는요, 어, 매수매도 뿐만 아니라 이 변동성에 따른 리스크 관리 방법, 그러니까 변수까지 대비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대응 전략 자료가 너무나도 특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그런 거고, 저는 이제 유튜브로 유명해지고 싶은 목적에 그래서 전부 다 이거, 어, 무료로 하고 있어요. 무료 나눔하고 있으니깐요. 어, 아까 증거 영상 보신 것처럼 체계적인 분석과 명확한 가이드라인으로 확신 있는 매매 하실 수 있으시니까 지금 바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로 노텍, 노텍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검증된 분석과 체계적인 전략으로 확실한 수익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고, 지금 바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로 어, 노텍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